내란 세력의 완전한 종식을 위해 조국혁신당은 자체적으로 두 가지 실천을 시작합니다. 첫째, 검찰 해체를 위한 대국민 순례를 시작합니다. 검찰은 고쳐쓸 수 없는 조직임이 이미 확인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기소에서 보듯 검찰은 여전히 수사권과 기소권을 엿장수처럼 휘두르며 자신에게는 관대하고 상대에게는 인디언 기우제식 수사를 벌입니다. 서울중앙지검의 이재명 수사, 수원지검의 김학의 출국금지 수사, 대전지검의 원전 통계수사, 전주지검의 문재인 대통령 수사, 창원지검의 명태균 수사 등 검찰청 곳곳이 정치 보복의 현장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 해체 선봉대 조국을 조직해 이 검찰청 등을 찾아다니며 검찰의 만행을 국민께 알리고 검찰 개혁의 당위를 목청껏 외칠 것입니다. 타는 목마름과 극한의 피로 속에서도 순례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검찰 독재 청산을 바라는 국민 여러분께 이재명 후보에 대한 지지를 함께 요청드릴 것입니다.